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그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투자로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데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어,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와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어, 국토부와, 어, 경기도지사가 지정할 수 있는, 어, 토지거래 허가제. 어, 그래서 토지거래의 그 질서의, 어, 문란이라든지 부동산 지가가 급격하게 상승될 우려가 있는 지역, 이런 지역에는 시도지사 또는 국토부 장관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용인시 원삼면 전역이, 어, 삼월 이십삼일 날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제가 그 용인시 원삼면에 다녀왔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날 용인시장은 용인시 공고 이천십구 다시 구백이십삼 호에 근거를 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산업단지 계획 수립에 관한 주민 공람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원삼 면사무소에 가서 여러 가지 관련된 자료를, 어, 여러분들에게, 음, 많은 자료를 그 알려주신 자료를 많이 가지고 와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자료를 그 공부를 할 텐데, 어, 일단은 그 면사무소에서 사진을 찍지 말라, 아, 또는, 어, 번지 같은 거, 메모 같은 거 이런 것을 좀 자제해 달라는 그런 부탁이 있어서 사진 같은 것은 오늘 공개하는 것은 조금 그 뒤로 미루고요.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 상세한 내용을, 어, 최대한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그 공람을 했던 그런 주민 공람을 거쳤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그 원삼면 독성리, 죽능리, 아, 그 다음에 그 고당리 일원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의 산업단지 그 계획 수립 및 승인 신청에 대해서 산업단지 인허가 절차 간소화를 위한 특별법이 있습니다. 그 구조에 산업입지 개발에 관한 법률 십 조, 그 다음에 이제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이십일 조 규정에 따라서 산업단지 계획 및 사업 인정에 대한 주민 의견을 청취하고자 어, 공람을 실시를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토지 수용과 어, 지주, 어, 토지 소유자들이죠. 또 이해관계인은 이런 것을 열람하시고 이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공고기간 내에, 어, 서면으로 제출을 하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그 공람이 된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명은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되겠고요. 위치는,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독성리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 밑에 죽능리, 자, 그 다음에 고당리 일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아래, 어, 여러분들이 그 동영상을 보시면서 그 밑에 제가 자세한 내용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것하고 함께 보시면은 더욱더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면적은 사, 저, 사백사십팔만 사천 평방미터. 이것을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를 하면은 정확하게 백삼십오만 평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백삼십오만 평이라고 여러분들이 추정을 하면 되겠고요. 어, 이제 공람 및 의견 제출 기간은, 어, 삼월 이십구일에서부터, 어, 금년 사월 이십이일까지, 어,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가 남았네요. 어, 공람 및 얼마든지 의견 제출을 할 수가 있고, 어, 공람 및 의견 제출 장소는 용인시의 기업지원과라든지 원삼 면사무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공람 오늘 한 내용은 산업단지 계획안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이 되겠죠. 자, 기타 사항으로 내용은 오늘 그 면사무소에서 공람하는 내용은요, 최종 결정이 아니며, 이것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최종 결정이 아니며 승인 과정에서 내용이 일부 변경될 수 있음을 이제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십이 조의 규정에 따라서 대상지 구역 내 이제 행위 제한이 실시된다는 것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 그 산업단지 계획 수립에 관한 주민 공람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나와 있는 그러한 도면이, 도면이 이제 여기가 있는데, 어, 도면을 보여주면은, 도면을 보여주면은 저보다 또 무슨 뭐 어디서 정보를 빼왔느냐 어쩌냐 여러 가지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어, 밑에 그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그 전화번호에 그 여러분들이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어, 가만히 앉아서 정보를 백 퍼센트 수요, 어, 뭐야, 그 정보를 알려고 하는 그러한 그 성격보다는 발로 뛰는, 또 현장도 한번 와 보시고, 어, 가시는 길에 저의 사무실 연구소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상담도 좀 해보시면서 투자라든지 또는 보상에 관한 내용이라든지 수용에 관련된 절차, 보상은 어떻게 나오고 대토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양도소득세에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노하우를 제가 이제 충분히 가지고 있고, 변호사, 세무사, 감정평가사와 또 교수 박사가 같이 이런 자문위원단을 만들어서 완스톱 시스템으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연구소니까 어 우리 토지 수용에 관련된 또는 원삼 이쪽 부동산의 그 에스케이 부동 그 에스케이 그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그 주변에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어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부탁을 좀 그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보고 온 공람을 제가 오늘 직접 보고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 공람은 내용 중에 보면은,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한 것이 원삼 면사무소입니다. 자, 원삼 면사무소. 그래서 이 원삼 면사무소 쪽은 수용이 아닙니다. 자, 수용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기대했던 대로 어, 요쪽 부분이, 요쪽 부분, 어, 요쪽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그 좀 수용이 좀 되고 있고요. 어, 이쪽에는 이제 산업단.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이쪽 부분도 이제 산업단지로 많이 들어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부분들이 전부가 이제 산업단지입니다. 산업단지고, 산업단지고, 과연 문이, 정문이 어디로 나설 것인가. 이런 것들도 한번 저게 도면으로 봤었는데, 어, 이쪽으로 들어, 이건 전 표시 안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른 것도 제가 도면으로 봤고요. 이쪽 일부가, 이쪽 일부가 이제 수용이 되죠. 이쪽 일부가 수용이 되고, 자, 이쪽도 이제 수용이 된다는 걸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쭉 보니까 요 밑으로 쭉 내려와서요. 쭉 내려와서, 어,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것이, 어, 주의해야 될 것이, 자, 여기 쭉 내려오시면은 이 용인시 축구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어, 종전에, 종전에 중능보건진료소까지 어, 백삼십오만 평이 수용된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좀 바뀌었죠. 이번에 바뀐 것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어, 이제, 어, 요 부분, 요 밑에까지 해서 요 길가, 어, 길가까지 해서 수용이 범위가 좀 넓어졌다는 거. 그것을, 아, 여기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 어, 요 부분이 되겠네요. 요, 요 부분, 어, 요 부분까지 이제 그 수용 범위가 확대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세한 내용은, 어, 제가 그 도면을 그 나름대로 그 연구 분석한 자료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런 자세한 거 하면은, 어, 저하고 만나서 대화할 기회도 없거든요. 그래서, 어, 위치는 이제 어느 정도 범위가 정해져 있으니까는, 어, 여러분들이 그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같이 상담을 하시면서 아마 그 이 토지 수용하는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하시면 아마 좋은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갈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가만히 앉으셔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좋은 정보, 이렇게 그, 그 정보를 캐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직접 백문이 불여일견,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저와 같이 제 연구소도 오셔가지고 서로 이렇게 그 주제를 가지고 어, discussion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좋은 정보, 또 투자할 거리, 어, 또 저에 대한 정보 지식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고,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에 관한 그러한 그 원삼 면사무소에 공람되는 내용을 직접 현장에 가서 자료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범위를 지금 아웃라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 전화를 주셔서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제가 미리감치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 그 원삼 SK하이닉스 수용되는 범위, 자, 이것을 과학적이고 치밀하게 어, 시스템을 갖춰서 하기 위해서 변호사와 감정평가사와 세무사, 교수, 박사가 한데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자문단을 만들어서 완수업 시스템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보상위원회 관계 자문단을 그 만들 계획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거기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고 싶다고 한다면 전화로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주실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어, 좋아요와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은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부자 되시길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